이탈리아 세리에A 나폴리가 곧 월드컵 데뷔를 앞둔 괴물 수비수 김민재 선수를 축하했습니다. 나폴리 구단은 현지 시간으로 십사일 공식 트위터에 김민재가 처음으로 월드컵 출전을 위해 부름을 받게 되었다. 축하하고 행운을 빈다는 글과 함께 태극기 배경에 김민재 선수가 서 있는 사진을 함께 게재했습니다. 페네르바체를 떠나 올여름 나폴리에 합류한 김민재 선수는 곧바로 팀에 녹아들었습니다. 그의 레전드 경기 능력을 인정받아 리그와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통틀어 열네 경기 연속 풀타임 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중심 선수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세리에A 이달의 선수로 선정된 데 이어 시월엔 이탈리아 축구선수협회가 뽑는 월간 최우수 선수까지 석권한 김민재 선수는 사 년 전 정강이뼈 골절 부상으로 러시아 월드컵 출전이 무산됐었습니다. 중앙 수비수로 카타르 월드컵에 나서는 김민재 선수가 어떠한 활약을 보여줄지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활약 중인 이탈리아 세리에A뿐 아니라 세계 축구계의 주요 선수로 급부상하며 전 세계에 그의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팀을 단독 선두로 이끌며 즐거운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게 한 일 등 공신입니다. 최근 에스피가 손흥민 선수와 함께 김민재 선수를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열 명의 아시아 선수로 선정하는 등 외신들도 김민재 선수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에스피는 김민재 선수의 백구십 센티미터의 키와 압도적인 체격 조건을 호날두와 수아레스 등 세계 톱 클래스 선수들을 괴롭히며 한국과 예선조에서 맞붙게 될 포르투갈과 우루과이를 초조하게 만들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하지만 그는 강철 체력임에도 나폴리에서 가장 많이 뛴 선수로 기록되며 문제점을 노출하기도 했습니다. 월드컵 이전 마지막 경기인 우디네세전에서 볼을 빼앗기는 등 리그 진출 이후 처음으로 실수를 범했는데 이 때문에 양팀 선수들 중 가장 낮은 점수를 받고 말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는 털썩 주저앉아 숨을 고르는 모습을 보이며 안타까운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종료 직전 세 명의 수비수들을 교체하면서도 체력의 한계를 보이는 김민재를 불러내지 않았는데요. 그에 대한 감독의 신뢰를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경기 이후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동료들과 팬들에게 사과드린다며 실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며 다음에는 팀을 더 잘 도울 것이라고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이로 인해 이탈리아는 김민재 선수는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도 훌륭하다며 그의 멋진 각오와 실수를 인정하는 모습에 이탈리아 전역도 감탄하고 말았는데요.
외신들은 김민재 선수의 실수는 그의 경기력 때문이 아니라 혹사에 가까운 활약으로 인한 체력 저하가 원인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체력을 끌어올려 주기만 하면 카타르 월드컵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전소였습니다.